임진왜란 당시 왜적에 맞서 싸운 충청 지역 의병들을 기리기 위한 칠백의총기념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영상과 VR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통해 아이들에게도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는 전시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김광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조선 선조 25년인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전국 각지에서 유학자와 승려들은 의병을 조직해 왜군에 맞서 싸웠습니다. 금산 연곤평에서도 700여 명의 의병이 왜군 15,000명과 싸우다 순절했고 이들을 기리기 위해 칠백의총이 세워져 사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당시 의병들은 수적 열세에도 죽을 각오로 맞섰고 6차례의 전투 끝에 왜군은 결국 호남 지역 진출을 포기했습니다.
군량미 확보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시급했던 그런 상황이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왜적들이 호남의 군량미 확보하는 그러한 계획을 찾아냈다라고 하는데 큰 의의가.
금산 지역에서 왜군과 싸운 의병의 충절을 기리기 위해 지난해 세워진 칠백의총 기념관이 코로나19로 개관이 미뤄진 지 반년 만에 문을 열었습니다. 임진왜란과 금산 지역 전투를 소개하는 1전시실은 영상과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VR 콘텐츠를 접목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전시실에는 당시 전투를 이끈 이들에 대한 소개와 함께 순절한 의병들을 기리는 추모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전투에 참가했던 이들의 이름을 벽면에 새겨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들의 애국혼을 기렸습니다.
조선시대식의 전통적인 그런 추모 제향이 아닌 좀 더 감성적일 수 있는 그런 추모 방식을 그 현대 그 기술과 접목을 시켜서.
기념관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당분간 하루 최대 관람 인원을 270명으로 제한해 운영됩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